장민호와 김희재, 트로트 시상식 점령. 이들이 선배들의 영광을 넘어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열어갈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다. 최근 성황리에 막을 내린 별표 별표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분 별표 별표에서 장민호와 김희재가 트로트계의 새로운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프닝 무대를 장식하고 본상인 10대 가수상에 오르며 선배들의 영광을 이어받는 동시에 자신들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10대 가수상에 빛나는 존재감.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분은 나훈아의 이명예의 전당 헌액과 진성의 트롯 마스터상 수상 등 트로트계 원로들의 공로를 기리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시상식의 뜨거운 열기는 단연 젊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특히 장민호와 김희재는 박서진, 박지연, 손태진, 송가인, 안성훈, 영탁, 이찬원, 전유진 등과 함께 별표 별표 10대 가수상 별표 별표를 수상하며 현재 트로트계를 이끄는 선두주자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오프닝 무대를 장악한 환상의 조합. 시상식의 화려한 오프닝 무대 또한 이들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김희재, 손태진, 송가인, 장민호, 전유진, 안성훈이 함께 나훈아의 홍시를 열창하며 트롯 뮤직 어워즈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선후배가 함께 어우러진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으며 특히 장민호와 김희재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다음 세대를 이끌 Next Generation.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분은 김희재와 장민호를 비롯한 실력파 가수들의 수상을 통해 트로트의 현재를 조명하는 동시에 미래를 이끌어갈 New Generation과 Next Generation을 주목했습니다. 박성원, 빈예서, 이수연, 황민호 등 어린 꼬마 천재들이 New Generation으로 선정되었고 김용빈과 마이진이 Next Generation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트로트계가 끊임없이 새로운 인재를 발굴하며 장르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는 장민호와 김희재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대표 김용숙입니다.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SBS가 주관하는 시상이죠. 그런데 안타깝게 제가 이 방송을 시청하지 못했습니다. 원래 이 트롯 뮤직 어워드는 7월 28일 날 지난달 일산 킨텍스에서 녹화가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방송은 8월 10일 날 SBS와 그 자매 채널을 통해서 방송이 됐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이 방송을 시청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정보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영상을 만들 때 제가 시청을 하고 그 시청을 한 리뷰를 제 나름대로 해드리는데 기사만 기준으로 해서 뉴스를 전달하다 보면 한계를 많이 느낍니다. 이번 영상 또한 그럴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는 트롯 가수들에게만 주는 시상식으로 대한민국에서 유일하다 그러죠. 이날 MC는 김성주 씨가 맡았습니다. 정말 매끄럽고 무리 없는 진행을 하는 진행자를 꼽으라 그러면 단연코 김성주 씨죠. 이날 시상과 관련 없이 무대에 많은 가수들이 올랐습니다. 고정우, 김용필, 김희재, 김희진, 마이진, 박성원, 박지현, 빈예서, 손빈, 손태진, 송가인, 송민준, 신유, 안성훈, 오유진, 이수연, 장민호, 전유진, 조정민, 진성, 황민호 등 20명이 넘는 가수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이날 오프닝은 3, 3분 나훈아 씨의 노래로 김희재, 손태진, 송가인, 장민호, 전유진, 안성훈 씨가 공동 무대를 꾸몄고 꼬맹이들 박성원, 이수연, 빈예서, 황민호는 네 박자와 유행가를 연달아 불렀습니다. 이날은 트롯 어워즈 2025이기 때문에 누가 수상했는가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명예의 전당에는 나훈아 씨, 트롯 마스터 상에는 진성 씨가 올랐습니다. 인기상은 손태진 씨와 송가인 씨가 받았습니다. 10대 가수상, 본상, 에는 김희재, 박서진, 박지연, 손태진, 송가인, 안성훈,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전유진이 올랐습니다. 이들은 현재 가장 잘 나가는 가수들입니다. 골든 보이스상은 신유, 핫퍼포머상은 조정민, 아이콘상은 손빈과 오유진이 받았습니다. 뉴 제너레이션상에는 꼬마 천재들 박성원, 빈예서, 이수연, 황민호가, 넥스트 제너레이션상에는 김용빈과 마이진이 수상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비교적 상이 제대로 잘 평가된 것 같습니다. 명장면, 영웅들의 무대, 그 감동의 순간들. 2025 트롯 뮤직 어워즈는 단순히 시상식을 넘어 한편의 감동적인 뮤지컬 같았습니다.
특히 오프닝 무대는 시작부터 관객들을 압도했습니다. 김희재, 손태진, 송가인, 장민호, 전유진, 안성훈 6명의 스타들은 나훈아의 사내를 부르며 각자의 개성을 뽐냈습니다. 장민호의 묵직한 존재감, 송가인의 깊은 음색, 손태진의 풍부한 성량, 전유진의 청아한 목소리가 한데 어우러지며 명불허전이라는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어진 뉴 제너레이션 수상자들의 무대도 큰 화제였습니다. 박성원, 빈예서, 이수연, 황민호 4명의 꼬마 천재들이 무대에 오르자 관객석은 엄마 미소로 가득 찼습니다. 이들은 고송의 선생의 유행가와 박현빈의 네 박자를 메들리로 부르며 나이답지 않은 노련한 무대 매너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빈예서의 트레이드마크인 꺾기 창법과 황민호의 호소력 짙은 감성, 박성원의 파워풀한 가창력, 이수연의 섬세한 표현력은 트로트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트로트 어워즈 시상 부문별 심층 해부, 수상의 의미를 묻다. 이번 시상식은 수상자 명단만 봐도 현재 트로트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을 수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명예의 전당, 나훈아, 트로트의 역사이자 전설인 나훈아에게 주는 상은 모두가 이견 없이 인정하는 결과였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뿌리에 대한 경의를 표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트로트 마스터상, 진성. 트로트의 신으로 불리는 진성은 오랜 경력과 탁월한 가창력으로 후배 가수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상은 그가 쌓아온 업적과 가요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10대 가수상, 본상. 이 부문은 현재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수상자 면면을 보면 별표 별표, 미스터트롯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현역가왕 별표 별표를 통해 탄생한 스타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대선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트로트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부상했음을 입증했습니다. 넥스트 제너레이션상, 김용빈, 마이진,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기대주들에게 주는 상입니다. 미스터트롯과 현역가왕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보인 두 사람은 대중적 인기와 탄탄한 실력을 모두 갖춘 준비된 스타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무대 뒤의 사람들, 화려한 막전, 그들의 비하인드 스토리. 녹화로 진행된 시상식이었지만 무대 뒤의 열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대기실에서는 대선배 가수들이 후배들을 격려하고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진성은 전유진에게 무대에서 진심을 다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며 칭찬했고, 장민호는 넥스트 제너레이션상 수상자인 김용빈과 마이진에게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며 응원의 말을 건넸습니다. 시상식 전 리허설에서는 젊은 가수들이 선배들의 무대를 보며 감탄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세대와 세대가 교감하는 모습은 트롯 뮤직 어워즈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끝나지 않을 트로트의 서사, 2025 트롯 뮤직 어워즈가 남긴 것. 이번 2025 트롯 뮤직 어워즈는 단순한 시상식 이상의 의미를 남겼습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트로트의 길을 보여준 것입니다. 나훈아와 진성으로 대표되는 전설적인 세대의 업적을 기리는 동시에 젊은 트로트 신성들의 가능성을 인정하며 트로트 시장의 밝은 미래를 제시했습니다. 더 트롯쇼와 달리 상의 권위와 공정성을 높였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대한민국 유일의 트로트 시상식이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위상을 확립했습니다. 앞으로 트롯 뮤직 어워즈가 트로트 가요계의 역사적인 순간들을 기록하고 다음 세대를 위한 길을 열어주는 권위 있는 시상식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대표 김용숙입니다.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SBS가 주관하는 시상식이죠. 안타깝게도 제가 이 방송을 시청하지 못했습니다. 원래 이 트롯 뮤직 어워드는 7월 28일 일산 킨텍스에서 녹화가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방송은 8월 10일 SBS와 그 자매 채널을 통해서 방송이 됐는데 제가 이 방송을 시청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정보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영상을 만들 때 제가 직접 시청한 리뷰를 제 나름대로 해드리는데 기사만 기준으로 하다 보니 한계를 많이 느낍니다. 이번 영상 또한 그럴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트롯 뮤직 어워드 2025는 트롯 가수들에게만 주는 시상식으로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다고 합니다. 정말 의미 있는 자리죠. MC는 역시 김성주 씨가 맡았습니다. 정말 매끄럽고 무리 없는 진행자를 꼽으라면 단연코 김성주 씨죠. 매끄럽고 목소리도 좋고 정말 자연스럽게 진행하는 1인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날 시상과 상관없이 무대에 많은 가수들이 올랐습니다.
기역 니은 순서대로 이 기자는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고정우, 김용필, 김희재, 김희진, 마이진, 박성원, 박지연, 빈예서, 손빈, 손태진, 송가인, 송민준, 신유, 안성훈, 오유진, 이수연, 장민호, 전유진, 조정민, 진성, 황민호 등 20명이 넘는 가수들이 한 무대에 올랐습니다. 최근 가장 잘 나가는 가수들이 총출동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서 기자가 가수들을 기역 니은 순서대로 배열했다는 것에 굉장히 정성을 들이는 기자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날 오프닝은 나훈아 씨의 사랑이라는 노래로 김희재, 손태진, 송가인, 장민호, 전유진, 안성훈 씨가 공동 무대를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꼬맹이들, 박성원, 이수연, 빈예서, 황민호 내 꽃나무들은 네 박자와 유행가를 연달아 메들리로 부른 것 같네요. 이날은 트롯 뮤직 어워즈 2025이기 때문에 누가 수상했는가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우선 명예의 전당에 오른 사람은 나훈아 씨, 그 다음에 트롯 마스터상은 진성 씨가 받았습니다. 인기상 남녀는 손태진 씨와 송가인 씨 역시 이분들이죠. 10대 가수상에는 김희재, 박서진, 박지연, 손태진, 송가인, 안성훈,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전유진이 올랐습니다. 이분들 보면 지금 가장 잘 나가는 가수들이죠. 저는 이것을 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골든 보이스상은 신유 선배로서 아마 대접을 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핫 퍼포머는 역시 조정민 씨, 트롯 가수 중 정말 퍼포먼스가 화려하죠. 피아노도 치고 본인의 피지컬을 아주 잘 가꾸는 그런 가수이기도 합니다. 아이콘상은 손빈과 오유진. 앞으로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의 아이콘이겠죠? 뉴 제너레이션상은 이 천재 꼬마들, 박성훈, 빈예서, 이수연, 황민호 꿈나무들이 받았습니다. 넥스트 제너레이션상은 김용빈 씨와 마이진 씨, 현역 가왕부터 미스터트롯까지 다음 세대에 눈여겨볼 만한 사람은 역시 김용빈과 마이진이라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판단이 아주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트롯 뮤직 어워즈 2025 MC 김성주의 빛나는 진행에 대하여 제가 비록 방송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김성주 씨가 MC를 맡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이 시상식의 품격이 한 단계 높아졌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김성주 씨는 어떤 무대든 그 중심을 잡아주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수많은 가수들의 이름과 수상 이유를 매끄럽게 연결하고 때로는 재치 있는 애드립으로 현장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었을 겁니다. 특히 긴장한 어린 후배 가수들을 따뜻하게 배려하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을 것입니다. 단순한 진행을 넘어 시상식 전체의 흐름을 조율하고 출연진들을 배려하는 김성주 씨의 명품 진행은 이 시상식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는 데 큰 역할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대를 빛낸 감동의 하모니와 폭발적인 에너지. 기사에 언급된 오프닝 무대 외에도 수많은 가수들의 무대가 이어졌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박지현 씨의 시원하고 쭉 뻗는 가창력에 온몸의 전율을 느끼는 편입니다. 이날도 틀림없이 관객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았을 것입니다. 손태진 씨는 특유의 감성 깊은 목소리로 모두의 가슴을 울리는 발라드 트롯을, 마이진 씨는 파워풀한 무대 장악력으로 무대 전체를 흔들었을 것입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선배와 후배가 함께 꾸민 특별 무대입니다. 진성 씨가 후배들에게 노래에 대한 진심을 전하며 함께 부른 동전 인생 무대는 감동 그 자체였을 겁니다. 신유 씨가 골든 보이스라는 상에 걸맞게 부른 시계바늘은 수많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향수를 선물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각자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서로에게 시너지를 주는 무대들로 인해 이 시상식은 단순히 상을 나누는 자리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축제가 되었을 겁니다. 누가 받아도 납득했던 수상 결과, 그 의미를 되짚다. 저는 이번 시상식의 결과가 아주 공정하게 잘 평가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명예의 전당에 오른 나훈아 씨는 더 말할 것도 없죠. 한 시대를 풍미하고 트롯의 위상을 높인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진성 씨는 트롯 마스터로서 수많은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큰 형님 역할을 해왔기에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상은 없을 겁니다. 인기상을 받은 손태진 씨와 송가인 씨는 영원한 트롯 왕자, 공주로 불리며 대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10대 가수상은 현재 음원 차트, 방송, 행사 등 모든 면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분들이 받았습니다. 이 상은 단순히 인기를 넘어 트롯 시장을 이끌어가는 현재의 주역들에게 주는 본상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골든 보이스 신유 씨는 그의 오랜 경력과 변함없는 목소리로 후배들에게 트롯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핫 퍼포머 조정민 씨는 퍼포먼스의 중요성을 보여주며 트롯의 외연을 넓히는 데 기여하고 있고요. 아이콘 손빈, 오유진은 각자의 팬덤과 방송 활동을 통해 미래를 이끌어갈 기대주로서 그 가능성을 인정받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New Generation과 Next Generation은 트롯의 지속적인 발전을 이끌어갈 미래의 주역들을 향한 뜨거운 응원이라 생각합니다. 끝나지 않을 트롯의 미래, 트롯 뮤직 어워즈가 제시한 길. 이번 트롯 뮤직 어워즈는 단순한 시상식을 넘어 한국 트롯 음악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한눈에 보여주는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명예의 전당부터 New Generation까지 모든 세대가 어우러져 서로의 가치를 인정하고 격려하는 모습은 트롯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한때는 옛날 음악으로 치부되기도 했지만 지금의 트롯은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기고 공감하는 국민 장르로 거듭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이 시상식에 오른 수많은 가수들의 땀과 노력이 있습니다. 트롯은 이제 새로운 시대의 음악이 되었고 트롯 뮤직 어워즈는 그 위상을 공고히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시상식을 통해 트롯이 더욱 발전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2025 트롯 뮤직 어워즈, 공정한 시상식의 탄생. 안녕하세요. 김용숙입니다. 이번 2025 트롯 뮤직 어워즈는 기존의 트로트 시상식들이 보여주었던 불공정 논란을 씻어내고 비교적 공정하고 합리적인 평가를 내렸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수상 부문과 수상자